야, 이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성
50만 원 이게 많이 나왔다.
근데 오늘
속에 뭐 좀 대상으로 꼭 장민호.
질문이 끝나기도 전에 장민호요.
예, 있어.
배우로 가능성 있는 건 민호 형밖에 없나요?
엎드려 절받네, 엎드려 절받.
옆구리 찔러가지고.
업합니다.
제가 사실
요 뒤에를 배경으로
다 앞으로 나와 이렇게.
찰칵.
하나,
둘, 셋. 야, 정동원입니다.
와.
예, 드라마에서.
많이 뵀던 것 같아요. 네.
예.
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 너를 바라볼 수 있다면
아, 잘한다.
작은 미소로 너를 부르리.
너무 잘한다.
물안개 피는 강가에 서서 하루를 살아도 행복할 수 있다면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하여도 나는 그 길을 택하고 싶다. 너를 사랑하기에 저 하늘 끝에 우리 둘은 변하지 않아. 마지막 남은 진실 하나로 사랑으로 남게 해줘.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내가 아플 때보다 네가 아파할 때가 내 가슴을 철들게 했고 너의 사랑 앞에 나는 옷을 벗었다. 너를 사랑하기에 저 하늘 끝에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남게, 사랑으로 남게 해주오, 해주오.
아, 정말 끝내줍니다. 아, 이렇게 마음에 감동을 주네요. 사랑을 위하여 고급진 음색으로 부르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원곡자하고는 또 다른 감동의 물결입니다. 정말 가슴이 저며옵니다. 오늘 우리 정동원 가수님 사콜 무대에서 100점도 받고 한우도 받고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사랑을 위하여 멋진 날개를 펴고 거침없이 정상에 오를 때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정동원 군은 노래 자체가 담백하고 깔끔하니까 들으면 들을수록 더 빠져들고 감동입니다. 그 어떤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최고의 능력인 것 같습니다. 오늘 사랑의 콜센터 컷 영상만 편집하려다가 너무 감동이 돼서 이렇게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정동원 군의 칭찬은 해도 해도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 양파처럼 한도 끝도 없습니다. 정동원 군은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 매력이 넘칩니다. 우리들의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역시나 이번 사랑의 콜센터에서도 사랑을 위하여 이 노래를 뛰어난 감성으로 역시나 기대 이상의 실력을 보여주었는데요. 한음 한음 뚜렷하게 들려오는 가사와 감정 전달이 정말로 최고입니다. 명불허전 감성장인, 오늘은 또 수트빨도 완전 배우같이 너무 멋있습니다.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우리들 곁에, 토닥이들 곁에 남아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토닥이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무대였습니다.
됐다.
사랑을 위한 첫 번째 대결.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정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야, 시작부터 웬일입니까?
터졌어.
정동원 승리입니다.
<laughs>
아, 자, 이렇게 해서 100대 99로. 아, 예. 자, 선물을 뽑습니다.
네.
자, 과연 어떤 선물을 뽑을지. 자, 정동원 어떤 선물입니까?
됐어.
아, 요거트
콜드블루.
야, 뒤져봐.
뒤져봐. 오케이.
뒤져봐 했는데 또르륵 와서 또르륵 뒤지고 주고 또르륵 들어가네.
91점입니다. 91점입니다.
오! 96.24.
지금 박빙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나와주세요.
아, 맞아요?
우리는 우리는
희동이에요. 희동이에요.
자, 만능 힉스의.
하오! 귀여워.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 내가 돌아서면 두 눈이 마주칠까. Baby you're my trampoline. 내 가슴 울렁이게 만들어서 You make me bounce.
너 뭐야?
아빠!
너 뭐야?
아빠!
너 내가 밖에서 아빠라고 하지 말라고 그랬지. 어?
입니다.
야, 아빠라니.
결국 내용은 이제 막장이었습니다.
아.
애기야, 나야.
뭐야, 뭐야?
야, 파리의원님, 파리의원.
미안해. 너 있다.
잘한다, 잘한다. 눈물에 패인 것처럼.
2,000원. 아, 98점. 소득.
아니에요? 사쿠레 기죠? 사쿠레 기죠? 사쿠레 저 안에 다 이거 있는 거 아니에요? 다 저거 있죠?
아니, 아니.
열어봐, 열어봐.
아, 지금 정동원 군이 의심하네요. 승패 교환 아니냐?
플러스 2승.
예.
플러스 2승 정확한 거.
예. 예.
봐봐요. 마이너스 2승.
예.
자, 마이너스 정확합니다.
아, 예, 예. 이거 하나만 있었어요.